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간에서 상승이 가파르게 이렇게 나와줬는데 이 구간을 상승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여기 라인에서 여기 이 끝단 라인을 지켜주면서 이렇게 올려주던가 아니면 여기에 대한 조정파동이 한 요 정도까지 해서 마무리되고 한 번 더 올려줬어야 되는데 하락으로 다시 한번 이 상승분을 반납을 해줬어요. 이거는 보시면 여기 지금 끝단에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오고 여기 끝단에서 지지를 맞아줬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올라가기보다는 한 번 더 여기 라인을 retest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단기적으로. 좀 실시간 대응이 필요해 보이는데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제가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010-2211-2471로 두 글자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지금 차트를 봤을 때 단기적인 방향은 어떻게 보냐면 이 끝단을 연결했을 때 이러한 추세가 만들어지는데 이 추세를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맞고 떨어지는지 아니면 돌파 후에 다시 한번 이 고점을 터치하는지 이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차트를 봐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제가 보고 있는 AI 지표인데 이게 뭐냐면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을 통합적으로 적용을 해서 차트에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 알려주는 AI 지표예요. 이렇게 보조지표를 이제 전체적으로 좀 해석을 해서 이제 신호가 뜰 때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적용을 해가지고 참고를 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차트를 봐도 잘 모르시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AI 지표 받고 싶은 분들은 010-2211-2471로 두 글자 지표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